자, 삶은 수육을 토핑으로.
근데 이게 우리가 먹는 수육이잖아요. 근데 이거를 하실 때는 세 등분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
아, 네네네.
이런 식으로 길게 잘라주시면 먹기 편하잖아요.
왜? 아,
난 이게 좀 많은 게 좋더라고요.
좀 많이 좀 썰어주세요. 생양파가 토핑으로 들어가는 건가요?
생양파가 들어갑니다. 근데 이거는 지금 이제 뭐 그러니까 매운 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은 물에 담그셨다가 드시면 되고요. 매운 걸 만약에 양파가 난 너무 좋다. 그러면 그냥 바로 드셔도 됩니다.
이렇게 좀 세밀하게 다 잘려있다. 아, 그렇습니다.
네네네네.
물 여기다 둬요? 네. 자, 저희는 사장님의 취향상 매운 기를 좀 빼고 싶다고 요청을 주셔가지고, 네,
제 말 들으세요. 무조건 후회 안 하십니다. 그죠? 제가
많이 아, 그건 또 근데 그건 인정.
계시거든요.
그거는 또 우리가 뭐 만약에 사태 대비는 해야 돼.
네.
자, 끓는 물에 말씀드리는 순간 끓는 물에 이제 생선우동을 넣었다. 냉동면을 넣었는데 생면을 검색해서 넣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.
얘는 조리가 돼 있는 거라 그냥 진짜 데피고서 빼면 됩니다. 돼지 기름에서.
이게 보면 라드유라고 이것도 쿠팡 가면 다 판다고 합니다.
있어요, 있어요, 있습니다.
근데 하얗게 굳어있는 걸 좀 녹이셔야 돼요.
그죠?
지금은 액체가 된 두 숟갈, 세 숟갈.
간장을
아, 간장 비율 중요합니다.
이 정도? 한 스푼 꽉 채워 한 스푼.
하나. 끝났어요?
계란을 두 개.
여기다가 이 계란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거 어떻게 하지?
오, 이거 중요하잖아요. 이거 이게 사실 갈고 안 갈고가 또 차이가 크잖아요. 이렇게 이 고추 기름.
근데 여기에 이제 식초도 넣으시면은 네, 맛있습니다.
감칠맛? 요거.